마음이 긍정적인 사람, 그 다음에 건강한 사람이요, 박수도 크게 치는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어디 보겠습니다. 자, 이찬희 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안녕하세요. 박수. 오, 역시 우리 어르신들 다 긍정적인 어르신들만 모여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이 자리에 오늘 이찬희 강사랑 운동하시려고 나오셨는데요. 건강한 마음, 튼튼한 마음, 긍정적인 마음으로 오늘 잘하시려고 모이신 거 맞죠?
네.
자, 잘하실 수 있나요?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이 잘할 수 있다. 자, 주먹 쥐고. 자, 우리 어르신들 잘하실 수 있나요?
잘할 수 있다.
잘하실 수 있나요?
잘할 수 있다.
어머나, 눈에서 벌써 이렇게 막 파이어 파이어 막 눈이 막 불꽃이 막 튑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잘해보자 라는 화이팅 한번 외치고 저희 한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르신, 자, 최고. 자, 나도 잘하고. 자, 옆에 있는 친구도 잘해야 되겠지요?
네.
자, 잠깐만. 자, 나도 잘하고. 자, 너도 잘하자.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하고서는 저희 한번 기합 힘차게 한번 넣었습니다. 나도 잘하고 너도 잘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시작! 나도 잘하고 너도 잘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크게 박수! 자.